여기서 마무리 경기 끝났습니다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거 좋다.
엔딩으로.
여기까지 막.
딱 진짜 끝나는 것 같아서 그래. 문 닫힐 것 같아서.
아, 그래요? 다음 주에 계속 끝나 그래.
진짜.
다음 주에요.
그러면 진짜 그럼 고정?
어?
그럼 계속 나오실래요?
아니 어떻게 고정해요 이거를 할 수가 없지.
네, 출연료가 적어서?
어. 장난해요?
얘는 진짜 뻥 안 치고 여기 출연료 안 받아도 충분히 먹고 살거든? 그냥 얘 출연료 우리 둘이 나눠주면 안 돼?
아니 근데 진짜 나는 그 몰빵 진심으로 얘기했어요.
그러니까 얘는 그 돈이 필요 없는 거라니까 진짜. 난 필요해서 그래.
필요하니까 묻고 더블로 가려고 그랬지.
진짜 뻥 안 치고 만약에 이번 화가 우리가 160만 원에 크게 기여가 되는 만약에 상황이 온다. 그럼 어떻게든 김성회 잡자 우리.
성회 여기서? 난 좋아 형.
딱 또 이제 또 총선이고 또 얼마 몇 년 있으면 또 대선이고 아유 시끄러워요. 그러니까 이 시국이 좀 진정되면 한번 또 이제 긍정적으로다가. 자, 오늘의 주제가 어떻게 되죠? 허준 MC님?
오늘의 주제는 김성회의 고정입니다.
그렇지! 안 까는 조건으로 고정해.
아니 그러니까
온게임넷이 한마디로 데뷔 무대고 친정이고 고정 가야지.
맞아요. 예. 고정 하고 싶습니다.
네.
분명 하고 싶습니다.
네.
예.
오케이.
한다고는 안 했습니다. 겸손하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
좋아. 그러면 이렇게 겸손한 김성회 고정.
알 수 없습니다. 목에 칼이 들어와서 할 수 없습니다.
이번에도 목에 칼이.
그건 아니죠. 그게 아니죠.
만약에 그러면 OGN에서 스타 원 리그를 만들려고 한다.
아니 OGN에서 연락이 오면은 할 수 있겠지.
출연료가 15만 원이다.
아, 안 하네.
아, 전 사실 여기 초대됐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엄청난 감격이긴 했어요. 44층으로 개편되고 나서부터는 볼만한 게 있다.
아, 그래.
특히 이 프로그램도 장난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이 프로그램 이름은?
그 이름이 뭐였죠? <laughs> 아니, 제가 공약 하나 걸게요.
네.
그러면. 제가 한 30만까지는 한번 해볼게요.
우와!
어떻게 한번 못 찍으면 그냥 무조건 뭐 하나 나가는 거. 어제 다른 프로그램도.
아니야, 싫어. 너 다른 프로그램 나가지 마.
아, 그것도 아니에요?
예, 아니 왜 우리가 딴 데다 벌려줘.
우리 거야,
아, 뭐 쓰고 싶을 때 한번 쓰세요. 오케이.
내가 쓰고 싶을 때 한번.
아, 우리가.
아, 이게 뭐 중요해요?
왜 자기야?
아니, 우리 자기 유튜브에 부르는 거.
여기 겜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나밖에 없어.
다 다른 거 같은데.
어?
아니, 가자 30만.